SKmagic 스테인리스 휴대용 제빙기에 대해 궁금하신 점 모두 알려드립니다. 중금속 걱정되는데 안전한가요? 냉온기가 오가는 제빙봉에 도금 처리를 할 경우 중금속이 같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SK매직 휴대용 제빙기는 국내 최초 중금속과 오염, 세균 걱정 없는 SUS 스테인리스 제빙봉을 적용했습니다. SK매직 휴대용 제빙기는 안전하니까 걱정 마세요. 제빙기, 설치가 필요한가요? 휴대용 제빙기이기 때문에 별도의 설치 없이 실내에서도 캠핑, 피크닉 등 콘센트가 있는 실외 어디에서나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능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제빙 버튼과 시간 설정, 시간 조절, 얼음 크기를 선택할 수 있는 직관적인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직접 예약 설정을 해볼까요? 시간 설정 버튼을 3회 눌러주고 시 단위 88 표시가 깜빡거릴 때 시간 선택 버튼으로 시간을 맞춥니다. 다시 시간 설정 버튼을 한번 눌러주고 시간 선택 버튼으로 분을 맞춰주고 기다리면 예약 시간 설정이 완료됩니다. 제빙 버튼을 누르면 제빙이 시작됩니다. 한번 얼음을 만들어 볼까요? 물탱크를 열어 물을 최대 표시선까지 부어줍니다. 원하는 얼음 크기에 따라서 small, medium, large 선택이 가능합니다. 얼음 만들어지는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10분에서 15분마다 약 9알, 1시간에 70알로 빠른 제빙이 가능합니다. 필요한 시간에 원하는 크기로 언제 어디서나 얼음을 얼릴 수 있습니다. 수돗물을 넣어도 되나요? 제빙기에서는 정수 과정이 진행되지 않으므로 꼭 정수된 물을 사용해주세요. 청소는 어떻게 하나요? 얼음을 보관하는 아이스 룸 자체는 분리하여 세척이 가능하며 흐르는 물에 세척 후 서늘한 곳에 말려주세요. 내부는 self clean 모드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물탱크에 max line까지 물을 붓고 제품 작동 정지 상태에서 제빙 버튼을 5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삐 소리가 나면서 제빙칸의 물통과 제빙봉에 물이 채워지고 버려지는 self clean 모드가 실행됩니다. Self clean 모드가 끝난 후에 뒤에 배수마개를 열어 물을 전부 비우고 커버를 열어 서늘한 곳에 말려주세요. 답변이 도움이 되셨나요? SK매직 휴대용 제빙기로 얼음이 필요할 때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크기로 얼음을 만들어 보세요.